옆에 친구들이 막 붙어가지고 얘기를 막 하고 있고 그러고 막 혼자 있어.
자, 보시겠습니다.
아니, 아니 나 아니.
원래 그런 거야.
아니, 너가 잘못 봤겠지.
아니 그게 아니고.
아, 그게 한 번이면 괜찮은데 계속 그러니까.
그럼 네가 옆에 가서 같이 먹어.
형 극단이잖아요, 극단.
자, 자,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강남이야.
맞아요?
네.
자, 그런데 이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물론 30도, 45도, 60도를 제대로 알아놔야 하는 건 맞아. 맞는데 중학교 3학년 2학기 범위에서 나오는 삼각 B에서는 이 각도 A가 0도에서부터 90도까지에 해당하는 삼각 B에 해당하는 걸 얘기를 해요.
네.
그 얘기가 요 얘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0도랑 90도면
0도랑 90도에 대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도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오,
쟤네가
3학년 2학기 범위 내에서.
삼각형이 아니지 않아요?
근데 삼각형이 아니긴 한데 이제 그 정의 자체를 입각해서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돼.
저희 무슨 소리예요?
<laughs>
0도 0도에서 90도요?
이 범위에서의 삼각 B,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얘기를 할 거라고. 이제 한번 들어봐.
네.
들어보면 이해가 갈 거야. 근데 나중에 대수에서 나오는 삼각함수를 배우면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플러스 무한대까지에 대한 삼각함수를 얘기해요. 나중엔 그래서 삼각함수라고 불러.
네.
자, 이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를 어떻게 정의를 할 수가 있냐면 우리가 반지름 1짜리 원이 있어. 원? 4분원이 있어. 오케이? 그때 내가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한번 해보자고.
네.
반지름이 1이야. 그럼 요 길이가 얼마야?
1.
1,
1
1이지. 내가 요 각도를 x라고 잡아준다면, x도라고 해준다면, 여기 높이 길이를 내가 h라고 한다면 sin x를 뭐라고 할 수가 있는 거야?
H.
H,
1분의 h가 되니까 h가 되죠.
네.
그리고 요변의 길이를 이거 y라고 할까? 아, 잠깐만, h. 얘를 b라고 할게요.
네,
코사인 x를 구하면 뭐라고 할 수 있어?
D,
B요.
B가 되고요. 그 다음에 탄젠트 x를 계산을 하면 b분의
D,
B분의 1.
a가 되는구나 볼 수가 있는데 이거 더럽잖아.
네.
예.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냐면 연장선을 그어요.
1,
이렇게.
와우.
여기까지.
그럼 요 밑변 길이가 얼마야?
1.
1이니까 요 변의 길이를 내가 C라고 한다면 탄젠트 X는
C다.
C라고 봐줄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4분원이 그려졌을 때 삼각형이 이렇게 안쪽에 그려졌다면 반지름 1짜리 4분원이야. 요 높이 길이를 sin x도야 라고 할 수 있다고. 이해가요? 요 길이를 sin x라고 할 수 있다고. 그리고 밑변의 길이에 해당하는 요 변의 길이를 코사인 x도야 라고 할 수 있다고.
네.
그리고 연장선을 그렸을 때 생기는 삼각형에서 요 변의 길이를 탄젠트 x도야 라고 할 수 있다라고.
네.
따라와요?
네, 네.
괜찮아? 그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4분원이 그려졌을 때 요 안쪽에 있는 삼각형 높이 길이를 sin x야 할 수 있다는 거고, 밑변 길이를 코사인 x야 할 수 있다는 거고, 연장선 그려서 생기는 삼각형의 높이 길이를 탄젠트 x야 할 수가 있다라고요.
네요.
괜찮아요?
네.
그러면 x도는 내가 정한 거야, 안 정한 거야?
정한 거죠. 안 정한 거죠.
x도로 정하긴 했지. 근데 x도가 얼마인지는 안 정했잖아.
그죠, 그죠.
그렇죠.
그럼 이 x도를 내 맘대로 줄 수 있잖아.
그죠, 그죠, 그죠.
0도에서부터 90도까지 내 맘대로 줄 수 있는 거 아니야?
네, 90도까지 돼요.
네.
그러면 뭐 이렇게 생긴 거겠지 뭐 이렇게. <laughs> 0도랑 90도는 따로 할게요. 그러면 헷갈리면.
아, 저기도 영.
얘 같다 없다고 생각하고 해놓을게. 그리고 0도짜리랑 90도짜리는 따로 설명할게. 오케이?
180도는 안 돼요.
이거 넘어가는 거 나중에 삼각 함수에서 배워요. 대수에서. 좋은 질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길이들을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요게 x도가 0도에 거의 근접하게 되면은 삼각형들이 뭐 이런 식으로 그려졌을 거 아니야.
네.
점점점 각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 sin x에 해당하는 요 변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점점점.
네.
뭐라고요?
sin x요?
<laughs> 자, 삼각형이 이렇게 그려졌어.
네.
음, 그쵸.
각도가 되게 작았어.
네, 네.
근데 점점 각도가 커지고 있어, 이렇게.
네, 네.
네. 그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점점 커지고 있는 상태야, 각도가.
네, 네, 네.
어이구, 커진다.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럼 요 변의 길이가 sin x라고 했잖아.
네, 네.
예쁘다.
그럼 x도라고 하는 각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sin x에 해당하는 요 값이 어떻게 되고 있냐고, 지금.
커지죠.
커지네.
점점 커지는구나 라고 볼 수가 있다라고.
그쵸?
아하.
그래서 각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sin 값은 점점 값이 커져요.
네.
오케이?
네.
네.
코사인 값은 밑변 길이였지.
네.
네.
줄죠.
그러면 처음에 밑변 길이가 요만큼이었을 거 아니야.
네.
그 다음 두 번째 거 밑변 길이 요만큼이지.
네.
세 번째 거 밑변 길이 요만큼이지. 밑변 길이, 밑변 길이, 밑변 길이. 점점점 어떻게 되고 있어?
줄어요.
줄어드네.
줄어든다고. 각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코사인 x 값은 값이 작아진다고. 탄젠트. 탄젠트는 연장시킨 삼각형에서의 높이 길이였지.
네.
연장시킨 삼각형에서의 높이 길이였잖아. 연장시킨 삼각형에서의 높이 길이였잖아.
네네.
연장시킨 삼각형에서의 높이 길이였잖아.
음.
연장시킨 삼각형에서의 높이 길이였잖아.
음.
연장시킨 삼각형에서의 높이 길이였잖아.
뭐야, 들어봤어.
값이 점점 어떻게 돼요?
그,
커져요.
커져요.
오스, 그, 그,
그래서 얘도 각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탄젠트 값도 커진다, 이렇게 볼 수 있다고.
커?
그래서 너희는 사인과 코사인 값이 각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값은 커지고, 뭐라는 거야? 사인과 탄젠트 값이, 그리고 코사인 값만 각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값이 작아진다. 기억해달라고. 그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자, 그리고 0도짜리랑 90도짜리를 너희가 이제 어떻게 봐주면 좋겠냐면, 요런 직각삼각형이 있다라고 봐주세요.
<laughs> 귀엽네요.
예? 뭐라?
요런 직각삼각형이 있다라고 봐달라고, 0도짜리를.
네.
사인 값은 얼마 나와?
1, 0, 0, 0, 0.
얼마?
음.
사인 0도는 그래서 0이 돼요. 코사인 0도는?
1,
1이죠.
탄젠트 0도는?
0.
0이죠.
괜찮아? 90도짜리는 이렇게 봐주세요.
저 그죠?
근데 뭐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죄송해요.
아니, 마음으로 이해해 그냥.
소크라테스.
마음으로 이해해달라고. 요 각도에 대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구할 거야.
그래.
아니, 근데 저걸 문제로 내는 경우가 있나?
사인 90도 얼마야?
사인은 0이죠.
소크라테스.
아니, 2, 0이죠.
소크라테스.
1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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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1이지?
네.
코사인 90도는 얼마야?
0이죠.
탄젠트는 0분의 1인데 0분의 1이면 분모에 0이 가죠.
네.
존재하지가 않아. 그래서
좋다, 좋다.
사인과 코사인들인데 이렇게 봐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봐줄 수도 있어요. 만약에 이게 0도라고 하면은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0.
근데 아까 전에 요 높이 길이에 해당하는 게 사인 값이라고 했었지.
맞아? 그럼 0도인 상황에서 이 높이 길이가 둘 다 얼마가 나와요?
네. 0, 0.
둘 다 0, 0이죠?
네.
그래서 사인 0, 코사인 0이, 사인 0과 탄젠트 0이 0이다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밑변 길이에 해당하는 게 코사인이었지.
아,
네.
그럼 0도일 때 밑변 길이가 얼마야?
1이죠.
1이요.
1이어서 얘를 1이라고 봐줄 수가 있어 라는 논리로 설명도 가능해요. 90도짜리도 마찬가지예요. 90도라고 한다면 이런 요 상태가 될 거란 말이지. 그럼 요때는 사인을 계산한 건 이 높이 길이니까 1이라고 봐줄 수가 있는데, 탄젠트는 이거를 연장시켰을 때 생기는 삼각형에 대한 이 높이 길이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이게 무한대까지 가. 이 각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점점점 이 지구를 뚫고 높이 길이를 측정할 수가 없어요.
와. 네.
그래서 탄젠트가 존재하지가 않게 돼요. 탄젠트 90도는 그래서 존재하지가 않아. 나중에 너희가 탄젠트 그래프를 그리면 이 90도에서 탄젠트 그래프를 그리면 점근선이 생겨. 무한대까지 가, 이렇게 유리함수처럼.
와.
그래서 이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코사인 90도를 구하면 이 밑변 길이잖아. 코사인 90도라는 게. 근데 이게 90도에 가까워진다라는 건 밑변 길이가 0에 가까워지겠지. 그래서 얘가 0이다 라고 이해를 해줄 수가 있는 거라고. 괜찮은 것 같아?
네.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싶으면 사인, 코사인, 탄젠트 그래프를 그려주고.
아, 괜찮아요.
그래프도 한번 보고 갈까요?
그래서 여기서 얘기를 하죠. 사인 0도는 0이고 코사인 0도는 1이고 탄젠트 0도는 0인데 너희가 매번 그래프를 가지고 이걸 떠올리는 건 조금 힘들잖아. 그래서 내가 생각한 삼각형이 이거라고.
아하.
네.
오케이? 그럼 안 헷갈린다고.
맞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죠?
네.
그리고 아까 얘기를 했던 것처럼 각도가 커짐에 따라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인 값은 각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사인 값이 커져요. 근데 얼마까지 커지냐? 맥시멈 1까지밖에 안 커져요. 모든 사인과 코사인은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를 만족해요. 근데 이 마이너스 1 이상이라고 하는 건 고등학교 저기 대수에서 배울 거고, 중학교에서는 0 이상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거라고. 오케이? 코사인 값도 마찬가지야. 0과 1 사이에서만 존재한다. 탄젠트만 자유로워. 마이너스 무한부터 플러스 무한까지 다 나올 수 있어.
아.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다음에 표 보는 방법은 별거 없어요. 이제 너희들한테 각도들이 나와 있어요. 아까 전에 봤었던 그 삼각비 표. 이 왼쪽 라인에 각도가 쭉 나와 있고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나와 있으면 이 46도하고 사인이 겹쳐지는 요 값이 사인 46도에 해당하는 값이구나 보시면 되는 거야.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 삼각비 같은 경우는 아까도 이야기를 했지만 건축에서 엄청 많이 쓰인다 보시면 돼요. 나중에 너희가 건축 쪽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 해당하는 것들을 가지고 이제 많이 쓰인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과 계열은 이 삼각비가 좀 많이 쓰여요, 생각보다. 나중에 이제 미적분 1이 있고 미적분 2가 있죠.
네.
네.
근데 미적분 1은 다항함수들을 가지고 미분 적분을 하는데 미적분 2는 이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가지고 미분 적분을 해.
어,
어, 어,
그리고 이 어떤 좌표들, 극좌표라고 하는데 좌표를 사인, 코사인, 탄젠트로 또 표현하는 것들을 또 배우거든.
음,
그래서 너희가 이과 계열을 희망한다면 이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좀 친해질 필요가 있다.
되게 많이 쓰네요.
많이 쓰여요, 생각보다 되게.
진짜 재밌네.
자, 잠깐 쉬었다가 여기 있는 거 풀고 그다음에 비스템에 있는 문제들 알려주도록 할게요.
또 있니?